뭐 4명이 이 10자리에 앉는다는 거잖아, 그지? 여기 앞이고 여기가 뒤라고 하자. 뒤라고 할게. 자, 일단 정현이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사람들이 두 줄에 앉는다잖아. 그러니까 5 곱하기 4라는 거야. 이게 줄을 고르는 경우의 수라는 거지. 무슨 말이지, 되니? 줄을 고른다. 그러니까 이 다섯 줄, 1번 줄, 2번 줄, 3번, 4번, 5번 줄이라고 하면 다섯 개 중에 두 개 앉을 거 아니야. 네 사람이. 지금 이해돼? 무슨 말인지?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지금 문제는 읽었지? 어. 네 명이 앉는데 남녀가 짝을 지어서 앉는다는 거잖아. 뭐 이런 식으로 앉는다는 거잖아. 예를 들면 3번 줄에 두 명 앉고 4번 줄에 두 명 앉고 이런 식으로 앉는다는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줄을 두 줄을 고를 거니까 5 곱하기 4로 줄을 골랐다는 거야.
아, 네.
그 다음에 근데 여기가 남녀 연함일 수도 있고 남녀 연함일 수도 있기 때문에 2의 제곱을 곱한다는 거야. 그지? 그 다음에 그러니까 여기 자리를 바꾸는 거지, 각각. 그러니까 자리 결정하는 거지, 정확하게 얘기하면. 아, 남녀 커플이 야, 우리 3번 4번 줄에 앉자라고 해놓고 근데 앉는데 왼쪽에 남자가 앉을지 왼쪽에 여자가 앉을지 결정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2의 제곱이야. 왜? 두 줄에서 각각 두 개씩이니까. 근데 이제 뭐라고 했냐면 앞에다 2를 곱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집단 AB가 바꾼다 그랬거든. 집단 AB가 뭐 줄을 결정하는 건가? 줄을 결정하는 경우니? 그러니까 AB가 뭘 한다는 거야? 일단 그것부터 한번 얘기해봐.
죽이러 그냥.
그냥 내가 추론하건대 일단 여기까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 답이 80이야. 답을 보니까 160이야. 2가 필요하잖아. 아, 집단 AB.
아, 아니에요.
그거 아니라고?
네.
근데 이게 집단 AB라는 조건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것 같아. 뭐 네 명을 집단 A, 커플 A, 커플 B로 만들어 놓고 여기가 커플 A가 앉고 여기가 B가 앉는 경우랑 B가 앉고 A가 앉기 때문에 2를 곱한 거 아니야, 너 지금?
네.
근데 그거는 이미 여기 반영이 돼 있는 거야. 5 곱하기 4가 뭐야? A가 앉을 곳이 다섯 군데, B가 앉을 곳이 그러니까 네 줄 가운데 한 군데라는 뜻 아니야? 이미 A랑 B가 서로 다른 줄에 앉는다는 건 네가 여기서 5 곱하기 4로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미 반영이 된 거야.
아, 네.
네가 만약에 그렇게 할 거면 여기 5 곱하기 4가 아니라 5C2로 처리를 했으면 네 말이 맞긴 하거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풀이가 지금 틀렸어. 이게 지금 틀린 풀이야. 틀린 풀이를 보여준 거야. 그냥 얘기하길래. 어떻게 틀렸는지를. 근데 이렇게 많이 틀리거든. 경우의 수가 어려운 게 여기 5 곱하기 4 할 때 이미 서로 다른 집단이라는 게 반영이 된 거야. 왜냐면 5라는 게 뭐야? 누군가한테 물어보는 거잖아. 5개 중에 하나 골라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 누군가가 정해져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A든 B든 한테 확실히 물어봤겠지. A 커플한테 너 어디 앉을 거야? 라고 물어보니까 5개 중에 하나라고 대답하는 거 아니야? B 커플한테 너 어디 앉을 거야? 하고 하니까 A 커플이 앉은 한 군데 빼놓고 네 군데 중에 하나라고 대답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저기를 5 곱하기 4라고 하는 순간 뭐 A 커플, B 커플이란 개념이 이미 도입이 돼 있는 거야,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그러니까 이렇게 풀었을 때에는 이게 지금 필요가 없는 거야, 이게.
그럼 남자 여자를 정해요. 어떤 남자는 어떤 여자는 안 씨. 그럼 똑같아요. 어차피 신경 안 써요.
아니, 그건 아니지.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이제 답에 2가 부족하니까 어떻게든 간에 2를 지금 만들어내서 지금 넣는 건데, 이게 만약에 뒤에 옆에 답이 없었으면 어떻게 풀었을까 약간 좀 기대는 되는데, 어쨌든 그러니까 보자. 일단 내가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볼게. 자, 보자. 그러니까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 진짜 문제에서 시키는 대로 하는 거야. 문제를 읽고 진짜 문제에서 시키는 대로 할게. 거기 보면 남학생 2명, 여학생 2명 그러지. 첫 문장 출발이 그렇잖아. 이름부터 지어. 남자애들을 뭐 A, B라고 하고 여자애들을 X, Y라고 할게. 일단 이름부터 지어. 이름. 뭐 대단한 일이라고 이름을 안 짓니? 자, 근데 그 네 명이서 놀이공원에 가서 놀이기구를 타려고 하는데 뭐 저렇게 생겼다. 남학생 한 명과 여학생 한 명이 짝을 지어 두 명씩 같은 줄에 앉는데, 자, 그럼 짝을 짓자. 자, 짝을 짓는 경우의 수. 커플 만드는 경우의 수가 어떻게 되니?
이요.
2 맞아? 어떻게 2야?
AXAY.
BX, BY는.
어차피 자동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치. 좋은 얘기지. 여기서 애들이 착각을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여자 둘, 남자 둘이니까 네 개의 경우의 수가 생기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아. 2 곱하기 2 해가지고. 근데 그게 그렇게 되지가 않는 게, 우리가 생각해봐. 2대2 미팅을 나가. 근데 뒤에서 누가 협박하고 있어. 커플이 안 되면 죽인다. 뭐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해봐. 그럼 내가 남자 A인데 선택지는 둘 중에 하나 아니냐? 내가 얘를 고르고 여기가 자동으로 커플이 되든가, 내가 얘를 고르고 이쪽으로 자동으로 커플이 되든가 둘 중에 하나잖아. 그러니까 커플을 만드는 경우의 수가 두 개인 거야. 두 개.
그러니까 AX, BY 커플이거나 AY, BX가 한 커플이 되거나 두 가지가 있는 거지. 자, 그럼 이렇게 커플들이 뭐 이렇게 AX, BY가 커플이 됐다 가정하고 여기로 와. 그 다음에 AX, BY한테 물어보겠지. 어디 앉을래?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하겠니? 얘가 먼저 다섯 군데 중에 하나 고르지 않겠니? 그래서 AX가 자리 줄을 고르는 게 다섯 가지고 BY는 어때? AX 간데 빼놓고 나머지 네 군데 갈 테니까 BY는 경우의 수가 네 개겠지? 그래서 뭐 AX가 여기를 고르고 BY가 여기를 골랐다 쳐. 근데 또 AX인지 XA인지 BY인지 YB인지가 있기 때문에 각각 또 2씩 곱해야 돼, 그지? 그러니까 커플 만드는 경우의 수가 2고 AX가 자리에 앉는 경우의 수가 10이고 BY가 자리에 앉는 경우의 수가 8인 거야. 그래서 2 곱하기 10 곱하기 8이라서 160이다. 이게 내가 문제를 푸는 첫 번째 방법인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니? 이건 진짜 그냥 문제에서 시키는 대로 하는 거거든? 시키는 대로 했잖아, 진짜 순수하게. A, 남자 둘, 여자 둘이라고 하니까 이름 지어줘. 짝을 짓는다고 하니까 짝도 맺어줘. 커플도 만들어줘. 자리에 앉혀. 자리도 바꿔줘. 얼마나 친절하니. 진짜 시키는 대로 다 했지. 문제도 시키는 대로. 노예처럼 한 거야. 이해돼 이거 무슨 말인지? 자, 그 다음에 근데 이제 뭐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는데 두 번째로는 이렇게 풀 수도 있지. 두 번째로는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볼게. 남, AB, 여, XY인데 약간 그냥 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 어떻게 하냐면 남자 A한테 먼저 물어보는 거야. 그냥 A, B, X, Y가 여기 뭐 약간 대기실 같은데 대기하고 있고 A한테 먼저 물어봐. 어디 앉고 싶으세요? 지금 다 비어있거든? 10자리가? A한테 물어보는 거야. 어디 앉고 싶으세요? 그러면 한 10군데 중에 아무 데나 앉아도 되잖아, A는. 지금 다 비어있으니까. 그 다음에 B한테 물어보는 거야. B한테. A가 어딘가를 골랐겠지? 아니 뭐 이런 데 골랐다 치자. 자, B한테 물어보는 거야. 어디 앉고 싶으세요? 근데 A가 지금 저기 앉아있거든? 그럼 B는 몇 군데 자리에 앉을 수 있니?
여덟 분.
8군데겠지. 왜? A의 무릎 위에 앉으면 안 되고 A 옆자리도 안 돼. 왜? 남녀가 커플을 해서 앉기로 했기 때문에 B는 남아있는 네 줄 중에 아무 데나 앉겠지 뭐.
8개지. 자, 이 상황에서 이제 X한테 물어보는 거야. 어디 앉고 싶으세요? X는 몇 군데 중에 고를 수 있니? 선택지가 몇 개야? X의 선택지 몇 개야? A가 여기 앉아있고 B가 여기 앉아있어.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 이제. 뭐 이런 데 앉았겠지. 더 잘생긴 애 옆에 앉았겠지? 자, Y는? 뭐 여기 앉아야 되지, 이제. 아, 이거는 실수할 확률이 좀 더 적긴 하지. 근데 생각하기가 힘들겠지? 근데 이걸 생각할 수 있으면 좀 더 좋긴 하겠지. 그러니까 두 가지 방식이 있다는 걸 좀 기억을 해놔. 아, 뭐 너희가 기억을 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거를 이제 이렇게도 생각하고 저렇게도 생각할 수 있어야 돼. 왜냐면 이런 문제가 그냥 나온다고. 그냥 나와. 그냥 나오면 그냥 답을 맞춰야 돼. 뭐 문제 써져 있는 거 보고 답을 깨어 맞추는 게 아니잖아. 진짜로 풀어야 된다고. 그 다음에 이게 만약 객관식 같았으면 160도 보기에 있고 80도 보기에 있고 40도 있었겠지. 320도 있었겠지. <laughs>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틀리게 낸다고 그냥. 어떻게든 간에.